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 한마디로 딱 단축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두 개, A라는 아파트와 B라는 아파트를 비교를 할 때 그 내용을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을 다 하면은 굉장히 길어질 것 같으니까 딱 한마디로 축약하면은 똑같은 평수로 비교를 일단은 하시고요.
네네. 네네.
예를 들어서 여기 이십오 평을 이다 하면 여기도 이십오 평을 비교를 하시고요.
네.
그러면은 가격대가 가격이 A가 높다.
네.
그러면은 A를 사시는 거예요.
아,
B가 높다. 그럼 B를 사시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아주 역설적으로 제가 설명하는 건데 A라는 아파트, B라는 아파트가 시청자분님은 잘 모르지만 그 동네나 다른 투자자들은 그 아파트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나름.
예.
그래서 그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의 가격이 형성된 거예요.
네네.
그런데 이 가격이 거의 같다라고 하는 거는 사람들이 보는 눈이 둘 다 같이 본다는 뜻이에요.
예.
그럼 같으면은 아무 데나 가서 원하는 데 사시면 되고요.
예.
가격이 높은 쪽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정답이에요.
아, 그러면 현재 지금 그 길동 신동아가 가격이 비슷한 평형대에서는 좀 높은데 강동 길동,
그러면 그쪽이 좀 더 좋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네.
<laughs> 그거는 거의 변함이 없어요.
예.
네. 그,
그러면 길동 쪽을 사야 되겠네요?
아, 두 개 중에 하나를 해라 하면 높은 쪽으로 가시는 거죠.
아, 예, 예. 아유, 굉장히 중요한 말씀 들었네요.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